게임 스코어는 4대1이었고 게임 분위기는 완전히 해조네로 넘어온 것이 분명했다. 게다가 해조의 서비스 게임으로 한 게임만 더 따서 5대1로 만들 수 있다면 손쉽게 8강전에 오를 수 있을 것이다. 분위기를 탄 해조의 탄력 있는 서비스가 안경잡이의 백 쪽으로 파고들었다. 안경잡이는 이래저래 많은 에러로 주눅이 들어있었고 게임 리더격인 스튜어디스의 파트너에 대한 잔소리도 점점 늘고 있었다. 로브! 스튜어디스가 파트너에게 로브 리턴을 주문했고 안경잡이는 백핸드로 높이 로빙을 띄웠다. 그런데 로빙볼은 하필 영숙이 뒤쪽으로 날아들었고 손목을 확실히 꺾으며 내전까지 구사하며 강한 스매싱을 하기에 볼이 너무 높고 깊었다. 영숙은 무리하지 않고 강하게 결정짓는 스매싱보다는 한번 연결한다는 기분으로 가볍고 부드럽게 공을 상대 코트로 넘겨주었다. 그런데 공이 빗맞아 스튜어디스 쪽으로 짧아졌고 스튜어디스는 급하게 달려와 다시 로빙을 띄웠다. 다시 영숙의 스매싱 찬스였다. 급하게 올린 로빙은 영숙이 마음 놓고 스매싱하기 좋은 위치로 떴고 영숙은 완벽한 폼으로 파워풀한 스매싱을 때렸다. 스매싱과 동시에 스튜어디스의 외마디 비명소리가 들려왔다. 영숙이가 스매싱한 볼은 급하게 네트 쪽으로 달려오느라 미처 뒤로 물러서지 못한 스튜어디스의 얼굴을 강타했고 스튜어디스는 얼굴을 두 손으로 감싸 안고 코트 바닥에 쓰러지고 말았다. 지켜보던 갤러리들도 모두 깜짝 놀라 웅성거렸고 영숙과 해조도 황급히 상대 코트로 넘어가 스튜어디스의 상태를 살폈다. 다행히 의식은 잃지 않았지만 갑작스러운 충격에 놀란 듯했다. 하지만 오른쪽 눈두덩 쪽에서 붉은 피가 나는 것을 보고 해조와 영숙은 갑자기 겁이 나기 시작했다. 타이티님 119 좀 불러주세요. 해조가 울먹이는 목소리로 윤구에게 외쳤다. 스튜어디스의 얼굴에 본의 아니게 공을 때린 영숙은 얼굴이 파랗게 질려 어쩔 줄 몰라 안절부절하고 있었다. 이윽고 119 앰뷸런스가 도착했고 사람들의 웅성거림 속에 스튜어디스와 안경잡이 파트너가 앰뷸런스에 탔다. 해조와 영숙은 윤군의 렌트카를 타고 앰뷸런스의 뒤를 쫓아 따라갔다. 해남 시내 한 종합병원 응급실 앞 복도에서 걱정스러운 표정의 다섯 사람이 서 있었다. 모두가 스튜어디스의 눈 부상이 어느 정도인지 애가 탈 정도로 궁금하고 걱정이 되었다. 가족분들에게 알려야 하지 않을까요? 영숙이 안경잡이에게 울상을 지으며 물었다. 네, 지금 응급실에 들어가서 치료를 받고 있으니 의사 선생님 말씀 들어보고 결정할게요. 많이 놀라셨죠? 여자는 충청도 양반 고향 출신답게 이 와중에도 스매싱을 때린 영숙이가 받은 심적 충격을 걱정했다. 저는 당연히 공이 뜰 줄 알고 파트너분이 뒤로 물러서신 줄만 알았어요. 제가 스매싱하느라 앞쪽을 살피지 못한 게 큰 잘못이죠. 죄송합니다. 영숙이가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다.
일부러 그러신 것도 아니고 게임하다 그런 건데 너무 괴로워하지 마세요. 그나저나 저 동생이 아무 탈 없이 건강해야 할 텐데. 안경 쓴 여자는 침착하고 교양 있는 태도였다. 한참을 기다리자 응급실에서 담당 의사가 나왔다. 살이 많이 찐 비대한 덩치의 의사였다. 테니스 공으로 맞았다고 했죠? 네, 꽤 근접한 거리에서 맞았습니다. 윤구가 대답했다. 지금 응급처치는 해놓았고 자세한 건 정밀검사를 해봐야 알겠지만 현재로서는 우측 안구의 전방출혈로 진단됩니다. 전방출혈이요? 출혈이라는 단어에 신경이 곤두선 영숙이가 되물었다. 네, 수정체 앞부분에 출혈이 발생하는 증세인데 출혈만 가라앉으면 심각하지 않습니다. 만약 더 세게 맞아 망막 박리가 일어났으면 수술까지 했을 겁니다. 천만다행이죠. 의사는 사무적으로 답변했지만 듣고 있는 다섯 사람은 전방출혈, 망막 박리와 같은 안과 전문 용어에 겁부터 났다. 아무튼 심각한 상태는 아니라니 정말 다행이었다. 설명을 마친 의사는 복도를 느린 걸음으로 걸어갔고 긴장이 풀린 영숙이는 복도 대기용 의자에 앉아 울상을 지은 채 큰 한숨을 내쉬었다.